저는 이 질문을 조금 분명하게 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인류는 왜 우주로 나가고자 하는가라는 질문하고 또 인류는 왜 우주로 나가야 하는가, 이 당위성이 들어있는 이 두 가지 질문은 사실은 조금 성격이 다르기는 하잖아요. 그러니까 박사님께서 여기서 인류는 왜 우주로 나가는가라는 질문을 제시를 하셨을 때는 어떤 관점에서 보신 건지 조금 설명을 해주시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럼 이 책에서는 어떤 답을 주는 건가, 답을 주고는 있는 건가, <laughs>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굉장히 그 핵심적인 질문을 저한테 주셨는데 사실 왜 그래야만 하는가 당위성에 대해서 이 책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진 않아요. 물론 그 질문을 던졌고요. 우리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일까? 우리는 왜 이런 일들을 하는 걸까? 그런 질문을 던지는데 사실 그게 뚜렷한 답은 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래도 뭔가 계속 해야 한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뭐 명확하게 예를 들어서 우주에 나가면 뭐 얼마나 큰 시장이 있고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고 이런 것은 아니잖아요. 이게 우주 탐사를 한다는 게 셀 수 있는 이득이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우주를 왜 탐사하는가? 인간은 자연의 일부고 우주도 하나의 거대한 자연이기 때문에 우리가 산에 가고 싶어 하는 것, 바다를 탐사하고 싶어 하는 것과 똑같은 이유로 우주를 탐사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우주로 나가는가라는 질문은 대답할 필요조차 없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많은 자원을 쏟아붓고 또 때로는 희생을 하면서까지 왜 나가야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과학자들, 공학자들이 충분히 대답을 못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계속 던지는 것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책에서 이제 명목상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 과학을 연구하는 것, 우주라는 거대한 자연을 탐사하는 것에 우리가 수익을 따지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이것은 그냥 전 인류의 지식을 좀 높이고 전 인류적인 어떤 가치를 공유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는데요. 그게 이 작가뿐 아니라 또 저 개인뿐 아니라 감히 얘기하자면 과학계의 어떤 전반적인 가치, 전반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뭐 우주나 천문학에 관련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 요즘에 그 오징어 <laughs> 게임 얘기를 자꾸 하게 되는데, 그 달고나 뽑기 놀이를 하면 또 딱 찍는 대로 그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우주 관련된 사업은 찍는 대로 나오지 않고요. 아무리 그 뽑기를 해도 그 결과가 어떤 모양으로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찍은 모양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호수에 돌을 던지듯이 뭔가 일파만파 퍼져나가거나 혹은 뭐 나비 효과처럼 예기치 못한 어떤 방향의 큰 흐름을 만들거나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우주에 대해서 투자하는 게 어떤 투자자의 기대를 훌쩍 넘어가는 일들이 벌어지고요. 그래서 투자할 때에도 그런 것들을 뭐 내가 1 투자했으니까 1을 얻겠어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이게 1을 투자하는데 그 다음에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좋을 것 같아. 우리 모두의 호기심을 충족할 것 같아. 혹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전해줄 것 같아 라는 기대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성과가 지역이나 시대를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돌아가는 그런 가치라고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주 실용적인 예를 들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한 게 뭐 전자레인지라든지 와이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우주에서의 사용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는데 그걸 우리가 이제 오늘날 모두가 다 쓰고 있는 기술이거든요. 근데 와이파이도 천문학 관측을 위해서 처음에 시작이 됐는데요. 그런 종류의 이제 우리가 어떤 말도 안 되는 목표, 인간을 우주에 보내겠다. 인간이 우주에 가서 어떤 활동을 하게 하겠다라는 말도 안 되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과학기술이 완전히 집약을 해서 아주 끝없이 발전할 때 그걸 가지고 이제 나중에 그게 어느 기술에 쓰일지 알 수 없는 굉장한 낙수 효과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우주 탐사를 하는 거 같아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과거에는 정치적인 문제로 정치적인 실용성을 위해서 이제 우주 탐사를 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것에서 조금 벗어나서 우리가 조금 뭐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인류가 전체가 추구할 수 있는 또 공유할 수 있는 성과, 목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주 탐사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게 아마 작가와 제가 동의하는 지점인 것 같고 어쩌면 그게 작가도 저도 다른 대중들을 설득하기 어려운 지점인 것 같기도 해요.